자, 25번부터 가봅시다. 함수 fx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하고 f2가 4라고 하는 조건이 있네요. 자, 그때 f-1의 값을 구하십시오라는 문제죠. 우리 미분 과정에서 도함수의 정의 파트에 나와 있는 표현입니다. 자, 우리 좌변만 여기다 끌고 와서 식만 조금 조작을 해볼게요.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자, fx 빼기 h랑 그 다음에 빼기, 요 빼기예요. 자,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fx 빼기 3h. 그죠? 분배를 해준 거죠, limit를. 자, 그 다음에 도함수 정의를 이용하기 위해서 빼기 fx, 여기도 빼기 fx. 얘는 뺐고요. 여기는 빼기, 빼기니까 더했죠. 상쇄되니까 그냥 써줘도 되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요 모양 마이너스 h, 그 다음에 분모 또 마이너스 h여야 되죠. 이 마이너스를 써줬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를 취해 주십시다. 자, 오른쪽에는요 마이너스 3이죠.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가 필요한데 일단은 여기 마이너스를 끌고 오고요. 그 다음에 3도 필요하죠. 써주는 대신에 앞에 3을 곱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럼 따라서 어디에서의 미분계수? 임의의 점 x에서의 미분계수죠. 임의의 점 x에서의 미분계수 혹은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하는 자, 요 식이 바로 도함수 f'x가 됩니다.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자, 플러스 3에 마찬가지로 f'x가 되고, 자, 결론적으로 2f'x가 된다 까지 식을 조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은 선생님한테 배우신 학생들은요. 자, 우리 분모가 h일 때는 여기 앞에만 뭐라고 했죠? 마이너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에 빼기 마이너스 3이니까 2가 되겠죠? 그래서 도함수에 뭐를 곱해라? 2를 곱해라 라는 식으로 바로 좀 빠르게 계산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나온 결과 자, 2f'x고요. 2f'x가 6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라는 얘기지. 자, 2로 나눕시다. f'x는 3x제곱 빼기 2x 플러스 2가 되고요. 도함수를 찾았으니까 우리 f-1을 구하기 위해서 자, 원함수인 fx도 구해보죠. 자, 부정적분을 구하라는 얘기이기 때문에 자, 한번 구해보시면 x 세제곱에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2x에 자, 적분상수 c까지 붙여주면은 자, 완벽하겠네요. 자, 그때 이제 적분상수만 찾으면 되는데 적분상수가 요 조건 이용하면 되겠죠? f2가 4다. 그러니까 f2를 집어넣어 보면 8 빼기 4 더하기 4 더하기 c에서 얘가 뭐여야 된다고? 4여야 된다고. 4. 0이고요. 그래서 c는 마이너스 4가 되겠네요. 자, 다시 보면 요 c가 마이너스 4였다라는 얘기지. 자, 이제 마무리로 마이너스 1만 집어넣어주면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1을 함수에 대입해 주시면 자, 정답이 나오겠죠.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1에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4인가요? 해서 정답이 그죠? 3번이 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26번으로 가볼게요. 26번. 자, 원함수의 도함수가 원점이랑 좀 헷갈리게 써놨네. 0,0이랑 1,4를 지나는 직선이다. 자, 작도를 해보시면 0,0이랑 1,4를 지나는 직선입니다. 이 직선은 기울기가 지금 1분의 4이기 때문에 4x죠. 그럼 따라서 자, 도함수 f'x가 기울기 4x였다. 원점을 지나는 1차 함수였다 라는 얘기지. 자, 여기서 부정적분을 구해봅시다. 2x제곱에 적분상수 c를 적어주면 되겠지. 이 fx가 0,1을 지난대요. 그러니까 f0이 1이죠. 그러니까 적분상수가 1이었다라는 얘기고 2x제곱 플러스 1이 원함수였다라는 얘기지. 자, 그때 3,a인데 a를 구해라. 즉 f3이 a인데요. 3을 여기다가 집어넣어 볼까요? 자, 그러면 2 곱하기 9니까 18 더하기 1을 해서 정답은 뭐가 된다? 19가 된다 라고 하는 좀 쉬어가는 문제였죠. 쉬운 문제였고 27번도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지금 요 표현만 기억해 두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우함수의 표현이죠. 자, 우함수라고 하는 건 y축 대칭 함수고 y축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그려볼까요? y축 대칭 함수고요. 그래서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을 때랑 그 다음에 x를 집어넣었을 때의 함수값이 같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이렇게 적어주는 거죠. x 마이너스 x, x를 집어넣었을 때랑 마이너스 x를 집어넣었을 때의 함수값이 같다. 자, 우함수에 대한 표현이었고, 자, 지금은 마이너스 6부터 6까지 우함수를 지금 정적분 한 건데, 자, 얘가 마이너스 6이고 6이라고 생각을 해보고 뭐 x축이 만약에 요 정도 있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6부터 0까지의 정적분 값이랑 0부터 6까지의 정적분 값이 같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우함수의 성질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마이너스 6부터 0까지랑 integral 0부터 6까지의 정적분 값이 같다. 왜? 우함수이기 때문에 우함수의 성질이죠. 정답 한번 구해볼까요? 자, 정답은 지금 얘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구하는 거잖아? 4번에 있네요. 자, 4번은 무슨 의미야? 마이너스 6부터 6까지, 0까지 요 넓이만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해주면 어차피 요 넓이와 같기 때문에 마이너스 6부터 6까지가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겠죠? 2 곱하기 0부터 6까지 fx dx라고 나와도 같은 표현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7번으로 갈까요? 28번이네요. 27번 했고 28번. 28번이 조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한번 볼게요. 자, 일단 fx가 1을 기준으로 해서 나뉘어져 있죠. 그때 gx가 나와 있는데, 자, 변수, 적분 구간에 변수 x가 있을 땐 두 가지를 생각을 해보라고 그랬죠. 첫 번째 양변 미분, 그 다음에 이 등식은 항등식이기 때문에 x 대신에 뭘 대입해도 상관이 없다 라는 두 가지 사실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은 뭐 0을 쓸지 안 쓸지 모르겠지만 일단 0을 대입을 해볼게. g0은 integral 0부터 0까지니까 0이고요. 그 다음에 양변 미분을 한번 해보시면 x 빼기 1에 fx가 되는 거지. 자, 얘네들을 1을 기준으로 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죠. 자, fx는 1을 기준으로 해서 다음과 같이 왼쪽 함수, 오른쪽 함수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 함수에 x 빼기 1을 대입해 준 후에 전개까지 해볼게요. 되나요? 당연히 부정적분이기 때문에 적분 상수가 붙는데 오른쪽 함수에도 붙을 것이기 때문에 c1이라고 둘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오른쪽 함수에 x 빼기 1을 곱해준 다음 그 다음에 전개까지 한 식을 이렇게 적어 볼게요. 적분상수는 c2라고 한번 가봅시다. 자, 근데 여기에서 좀 중요한 사실이 g'1이 지금 보니까 0이란 말이야. 1을 대입한 거죠. 근데 지금 미분계수가 정의가 되었죠. 미분계수. 1에서의 미분계수가 존재하죠. 라는 말은 1에서 미분 가능하다란 얘긴데, 1에서 미분 가능하다란 얘긴데, 미분 가능하면 당연히 1에서 뭐도 해야 돼? 연속이기도 해야 되는 거지.
이해가죠? 우리 미분 가능의 조건이 뭡니까? 첫 번째 연속이면서, 자, 두 번째로 자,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되잖아. 그러니까 연속 안에 미분 가능이 이렇게 속해 있는 거지. 그러니까 미분 가능하면 당연히 연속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gx는 1에서 연속이어야 되기 때문에 요 1을 왼쪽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랑 이 오른쪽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가 같아야 됩니다. 자, 일단은 첫 번째로 이 g0이 0이다를 이용을 할 건데 0은 1보다 왼쪽에 있는 숫자죠. 그래서 왼쪽 함수에 0을 대입했을 때 0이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c1은 0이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 연속 조건이죠. 1을 왼쪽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랑 오른쪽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 왼쪽에 집어넣어 보면 마이너스 1 더하기 4분의 5고요. 오른쪽에 집어넣어 보면 3분의 2에 빼기 4 더하기 6 더하기 c2가 같아야 된다. 해서 이 c2를 찾아보시면은, 그죠? 계산해 보면은 마이너스 12분의 29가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gx를 찾아봤습니다. 지금 구한 함수가 gx죠. Gx. Gx 어떻게 구했나요? 왼쪽 함수 fx를 곱한 다음에 전개하고 부정적분한 거죠. 오른쪽 함수도 마찬가지고. 자, 그래서 일단 gx를 다 그려봤는데, 만들어 봤는데, 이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되겠지. 그려야 지금 보면은 gx랑 상수함수가 만나는 교점을 한번 찾아봐야 되잖아. 그래서 그래프를 한번 그려봐야 되겠네요. 뭐 교육과정에 완전 포함되는 내용은 아니지만 5차 함수가 나왔지만요. Gx를 보면은 미분하지 않고도 x 4제곱으로 묶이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마이너스 x 4제곱으로 묶어줘 볼게. 그럼 마이너스 x 더하기 4분의 5가 되겠네. 자, 따라서 우리 x축 그려주고 일단 0에서 4제곱이나 있으니까 일단은 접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4분의 5, 4분의 5 지점에서 뚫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죠? 4분의 5 지점인데 우리 일단은 1까지만 그리면 되니까 1을 여기쯤이라고 잡아볼게. 여기가 4분의 5 지점이고요. 일단은 이런 식으로 접하고 이렇게 접하고 그 다음에 올라가다가 한 1쯤에서 뭐 원래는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 그죠? 1까지만 그려주면 되니까 여기까지만 그려줄게. 그 다음에 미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죠. 1에서 미분 가능하기 때문에 자, 지금 이 함수를 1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에서 한번 그려봐야 됩니다. 얘는 왼쪽 함수였고요. 자, 오른쪽 함수를 보죠. 오른쪽 함수는 3차 함수니까 한번 미분해서 그려볼까? 오른쪽 함수의 도함수야.
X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6이죠. 그래서 x 인수분해가 지금 되지는 않나요? 여기가 미분해주면 2죠. 미안해요. 2. 그럼 2로 묶어주면은 x제곱 빼기 4x 플러스 3이고, 자, 2에 x 빼기 1에 x 빼기 3으로 인수분해가 되니까 1에서 극값을 갖네요. 그 다음에 3에서도 극값을 갖죠. 그래서 1과 3에서 극값을 갖는데 1에서 이렇게 극대값을 갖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좀 연장해볼까? 여기가 3쯤이라고 해볼게. 3에서 극소값을 이런 식으로 가져야 되는데 3을 실제로 집어넣어 보니까 음수가 나오네요. 음수. 여기쯤 잡고요. 3, 마이너스 3을 집어넣어주면 여기다가 3을 집어넣어주는 거죠. 마이너스 12분의 29가 나오나요? 그래서 내려가다가 요점 지나고 다시 올라가는. 그래프 그리는 것도 조금 어려웠죠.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이게 끝이 아니라 이제 상수함수랑 만나는 교점의 개수를 찾아야 되는데 이 a를 기준으로 해서, 그러니까 상수함수 t가 a일 때죠. 그러니까 y는 a일 때, 그러니까 t가 a일 때니까 y가 t일 때, t가 a일 때를 기준으로 조금 더 위로 올라가면은 플러스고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면은 a 마이너스잖아. 그러니까 y는 a와 만나는 점을 기준으로 해서 이 개수랑 이 개수의 차이가 두 개여야 된대요. 이해 가죠? 그래서 포인트가 되는 점들을 볼 텐데 만약에 이렇게 있었어. 얘가 t야. 얘보다 좀 더 올라가면은 두 개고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면은 아예 존재하지 않잖아. 그죠? 그러니까 즉 다시 말하면은 a가 그죠? 이것도 되는 것 같죠? 마이너스 12분의 29일 때, 그죠? 좀 더 커지면은 교점 두 개, 좀 더 작아지면 교점이 없죠. 그래서 2 빼기 0을 계산해서 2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좀 더 확대를 해보면요. 요 x축을 기준으로 지금 a가 0일 때인데, 좀 더 커지면 하나, 둘, 셋, 네 개. 좀 더 작아지면은 작을 때를 관찰해보면 하나, 두 개죠. 4 빼기 2에서 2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또 기준이 되는 게 요때.
2를 집어넣으면은 뭐가 나왔나요? 4분의 1이 나왔었나요? y는 4분의 1 기준으로 조금 더 아래로 가면은 아까 봤듯이 4개, 좀 위로 가면은 2개죠. 그래서 2 빼기 4에서 절대값이니까 똑같이 a가 4분의 1일 때도 만족이 되네요. 선생님이 잠깐 답지를 보니까 정답이 2개로 돼 있어서 2개를 더한 다음에 80을 곱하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선생님이 만약에 틀린 관점에서 해설을 해드렸으면 추가로 동영상 강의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29번 한번 가보죠. 자, fx의 도함수 f' 그래프가 다음과 같고, 그럼 바로 구해버리자. F'x가 지금 1 기준으로요. 왼쪽 함수가 상수함수죠? 그냥 1이고 오른쪽 함수가 마이너스 1이다 라고 나와 있으니까 fx를 바로 구해보시면 fx를 밑에다 그냥 바로 쓸게. 자, fx는 x 플러스 c1이라고 적고 마이너스 x 플러스 c2라고 한번 적어볼게. 자, 그때 fx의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다. 즉 연속이라고 나와 있죠. 그 값이 또 마이너스 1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왼쪽 함수에 1을 집어넣은 것과 얘도 마이너스 1이어야 되고 좌극한 값이 함수값과 같아야 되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1을 왼쪽 함수에 집어넣었을 때도 함수값 마이너스 1과 같아야 된다라는 의미지. 자, 그러면 따라서 C1과 C2가 바로 나오죠. C2는 마이너스 2였고요. 자, C1이 마이너스 2였고요. C2가 0이었죠. 그냥 0. 이 가죠. 그럼 따라서 integral 0부터 3까지인데 0부터 1까지, 이 1까지는 x 빼기 2로 정적분 해주시면 되고 1부터 3까지는 x, 그죠? 요 함수죠? 마이너스 x로 정적분 해주신 다음에 더해주면 정답이 나오는 문제겠죠? 자, 계산은 해보시고 정답은 2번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0번 마지막 문제네요. Fx, gx가 다음과 같은 식을 성립하고 두 조건이 나와 있네요. 가나 조건이 나와 있는데 좀 관찰을 해보니까 일단 얘를 좀 정리해주면 integral에 자, f 더하기 2g거든. 이렇게. 그럼 다 더하기 더하기로 되어져 있는데 지금 봐봐. 아래에서 위에를 빼면은 뭐가 만들어지나요? 그죠? Fx 더하기 2gx가 뭔지 구할 수가 있겠네요. 자, 구해보시면 마이너스 4x제곱 3 이라는 사실이 나오겠고, 자, 이 식을 여기다가 대입한 후에 부정적분을 해봅시다. 부정적분 해보시면 마이너스 3분의 4x 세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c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나 조건을 이용해서, 자, 이게 hx인데 1을 대입했을 때 3분의 32입니다를 이용하면은, 자, c값을 구할 수 있기를 9라는 사실을 얻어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마무리로 h3을 구하라고 했죠. 자, x 대신에 3을 대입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18이 나오는, 자, 그래도 요것만 좀 관찰했으면 뺐을 때 가조건이 만들어진다만 관찰해냈으면 비교적 쉬운 문제였습니다. 자, 아까도 말했듯이 지금 학교에서 나눠준 프린트랑 선생님 풀이의 정답이 조금 다른 게 28번이 있었죠. 28번 선생님이 조금 더 검토한 후에 만약에 선생님이 잘못된 풀이를 제공을 했으면, 자, 해설 강의를 다시 찍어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